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도 추억의 2006년 신춘문예당선작 매 세 편을 먼저 읽어드리고 다음날부터 한 편씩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 야간 대리운전사 최명란. 늦은 밤 야간 대리운전사 내 친구가 손님 전화 오기를 기다리는 모습은 꼭 솟대에 앉은 새 같다. 날아가고 싶은데 날지 못하고 담배를 피우며 서성대다가 휴대폰이 울리면 푸드득 날개를 펼치고 솟대를 떠나 밤의 거리로 재빨리 사라진다. 그러나 다음 날이면 또 언제 날아와 앉았는지 솟대 위에 앉아 물끄러미 나를 쳐다본다. 그의 날개는 많이 꺾여 있다. 솟대의 긴 장대를 꽉 움켜쥐고 있던 두 다리도 이미 힘을 잃었다. 새벽 3시에 손님을 데려다주고 택시비가 아까워 하염없이 걷다 보면 영동대교 그대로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을 참은 적도 있다고 담배에 불을 붙인다. 어제는 밤늦게까지 문을 닫지 않은 정육점 앞을 지나다가 마치 자기가 붉은 형광등 불빛에 알몸이 드러난 고깃덩어리 같았다고 새벽 거리를 헤매며 쓰레기 봉투를 찢는 밤고양이 같았다고 남의 운전대를 잡고 물 위를 달리는 소금쟁이 같았다고 길게 연기를 내뿜는다. 아니야, 넌 우리 마을에 있던 솟대의 새야. 나는 속으로 소리쳤다.
솟대 끝에 앉은 우리 마을의 나무새는 언제나 노을이 지면 마을을 한 바퀴 휘돌고 장대 끝에 앉아 물소리를 내고 바람소리를 내었다. 친구여, 이제는 한강을 유유히 가로지르는 물오리의 길을, 물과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물새의 길을 함께 가자. 깊은 밤 대리운전을 부탁하는 휴대폰이 급하게 울리면 푸드득 날개를 펼치고 솟대를 떠나 밤의 거리로 사라지는 야간 대리운전사 내 친구. 오늘 밤에도 서울의 솟대 끝에 앉아 붉은 달을 바라본다. 잎을 다 떨군 나뭇가지에 매달려 달빛은 반짝인다. 북어 김영숙. 살점이 뭉텅 빠진 덜쑥날쑥한 몸 하나 허공에 걸려있다. 퀭한 눈알을 바람이 핥고 지나가자 파르르 눈가에 잔주름이 흔들린다. 헤쳐 가야 할 길을 또렷이 바라볼수록 굳은 살처럼 딱딱한 몸은 야위어 간다. 그해 누군가 억센 손으로 그의 내장을 파내고 그 속에 단단한 뼈대를 세웠다. 그의 몸 바깥에서 느닷없이 아카시아 꽃이 펑펑 지고 군화 자국이 지나간 자리마다 비늘같이 꽃잎이 소복하게 쌓였다. 바람 불어 허공이 저 혼자 우는 밤, 그는 도시를 빠져나가지 못하고 뻣뻣해졌다. 25해 맷집 하나로 허공에 대롱대롱 매달려 사는 부부가 있다. 상한 지느러미 고추 세워 풍향계처럼 헤엄치려 하는데 아무도 그에게 길을 가르쳐 주지 않는다.
우리 큰 오빠, 떠나야 한다, 떠나야 한다 입술을 달삭이는데 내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여행, 20살의 열차, 이병철. 너는 찻장 위로 걸음을 거리다 새벽보다 축축한 잠에 빠졌다. 그림자같이 어둡게 기운 어깨 아래 너 손은 얇은 책장처럼 떨렸고 나는 첫 장을 넘기듯 조심스레 작은 내 손에 뜨거운 지문을 새겼다. 밤바람 달리는 녹슨 철로는 별빛 스러지는 안개의 통로이자 누군가 밟고 지나간 질척한 눈길. 열차는 흐릿한 눈을 뜨고 쓸쓸한 어둠을 향해 주행을 재촉했다. 무서운 꿈이 가슴을 짓누르는 밤, 너는 얇은 숨을 내쉬는 어린아이처럼 내 어깨에 피곤한 머리를 기대고 잠들었다. 열차가 기억의 간이역을 지나자 하늘의 뒷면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눈을 뜬 아침은 죽음 같은 잠을 깨부숴 어두운 너의 그림 위에 밝은 물감을 덧입혔다. 열차가 멈춰서자 우리는 아지랑이 같은 입김을 일으켜 아직 온기가 남아있는 갈색 언덕을 향해 달려갔다. 우리의 숨결을 잠재울 계절이 오기 전 벌써 내일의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오늘 읽어드린 세 편을 다음부터 각 한 편씩 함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